내용이 있다? 불가능한 상황을 가정하는 내용들이 있다, 그런 얘기예요. 알겠죠? 불가능한 상황을 가정하는 내용이 있다. 자, 그리고 그 불가능한 상황을 가정하는 내용을 통해서 무엇을 하고 있다? 헤어질 수 없다라는 그 의지를 강조하고 있다. 자, 요거를 여러분들이 잘 아시면 되겠습니다. 즉, 헤어질 수 없다라는 의지를 담은 작품이고 그 헤어질 수 없다라는 의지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느냐? 바로 불가능한 상황을 가정함으로써 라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적으로 뭐 내가 이 동전을 던져가지고 동전이 똑바로 서면 너희들 너한테 뭐 맛있는 술을 오늘 살게. 아, 여러분들한테 술이 안 되겠지? 뭐 피자를 쏠게. 뭐 이랬을 때 이건 뭐예요? 안 사겠어? 이런 얘기가 되겠지. 자, 그래서 불가능한 상황을 가정하여 헤어질 수 없는 의지를 강조하고 있다. 요거만 알면 이 작품 뭐 다 됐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는데요. 좀 더 요 강조 부분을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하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즉, 어떻게 역설. 왜 역설이냐면 불가능한 상황이라는 것 자체가 현실 속에서 이루어질 수 없는 부분이죠. 모순된 이야기다라는 거야. 그래서 뭐라고 볼 수 있다는 겁니까? 그렇죠. 역설이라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역설적인 구절들을 계속 반복시킵니다. 두 번씩 이렇게 반복을 시킴으로써 뭐 하는 거예요? 항상 반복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갖는다 그랬어요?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운율을 형성한다 그랬어요. 운율, 음악성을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뭐라 그랬습니까? 강조라 그랬지. 자, 요 녀석이 이걸 해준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 두 가지를 통해서 무엇을 강조하느냐? 의지를 강조한다. 무슨 의지냐? 임과 함께 하겠다는 의지를 강조한다. 자, 요 내용들만 여러분들이 그냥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해석. 자, 첫 번째 연을 보겠는데요. 딩하돌아 당금의 개장이다. 이게 뭔 소리냐? 딩 하면 징, 돌 하면 돌이죠. 띵돌아 이런 얘기예요. 띵돌아. 애칭이라고 보는데 임금에 대한 애칭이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어쨌거나 이것을 어떻게 해석하는지에 따라서 뭐가 결정된다기보다는 지금 이걸 명확하게 해석을 할 수는 없고, 중요한 것은 이 부분이에요. 선왕성대 논의하와지이다. 에이, 태평성대 이전 임금들과 같은 태평성대에 놀고 싶습니다. 그랬어요. 그렇다면 전에 여러 번 얘기했지만 고려속요라는 게 궁중에서 불려진다 그랬죠. 궁중에서 불려질 때 임금님 앞에서 부르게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임금님에 대한 서비스 멘트로 임금님 태평성대를 모두 원하고 있습니다. 선정을 베풀어 주세요. 혹은 태평성대요 감사해요. 이런 식의 얘기를 서비스 멘트로 담고 있는 것이 아니냐 하는 얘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앞에서 정리했었던 이 작품의 핵심적인 내용하고는 살짝 좀 거리가 먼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님과 이별할 수 없다라는 강한 의지를 드러내고 있으니까. 혹은 뭐 심하게 해석해서 여기서 임이라는 것을 임금으로 보면 되지 않겠느냐라고 할 수 있지만, 고려속요라는 건 일반적으로 서민층에서 불려진 노래이기 때문에 서민층에서 일상생활에서 느낄 수 있는 어떤 감정, 사랑의 감정을 이야기하고 있다고 해석하는 것이 더 좋을 듯 합니다. 자, 그럼 볼까요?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삭삭기 쇠모래 별해 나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삭삭기, 바삭바삭 이런 얘기죠. 바삭바삭한 쇠몰, 쇠 가는 모래, 모래, 모래를 얘기합니다. 샌드, 모래. 바삭바삭한 모래의 벼랑, 벼랑에 나나는 해석 안 한다 그랬죠. 자, 바삭바삭 가는 모래 벼랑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구절이 반복되죠. 바삭바삭 가는 모래 벼랑에 구운 밤 닷대를 심고이다. 구운 밤을 다섯 대를 심습니다. 되라는 건 이거 단위 알죠? 그 측량의 단위가 되겠고요. 다섯 대나 되는 구운 밤을 심어요. 그 밤이 움이 돋아 싹나것이야. 그 밤이 움이 돋아서 움이 싹 돋아나면서 싹이 나야만, 싹이 나야만 유덕하신 임을 여의 아와지다. 님과 덕이 있으신 나의 님과 이별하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clears throat> 유덕하신이라는 것을 일반적으로 이성의 님보다는 임금에게 많이 사용하는 말이기 때문에 임금과 관련된 것이 아니냐라고 해석을 하기도 한다는 얘기인데 그냥 우리는 편하게 님으로 해석을 합시다. 그냥. 자, 그래서 여긴 뭡니까? 구운 밤을 심어서 그것이 싹이 나야만 님과 이별하겠다. 그렇다면 구운 밤을 심어서 싹이 난다는 것은 불가능한 상황이죠. 현실 속에서. 더군다나 그것을 일반 뭐 옥토에다 심는 것이 아니라 바삭바삭한 모래 땅에다 심습니다. 또 거기다 더 심한 건 뭡니까? 벼랑에다가 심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결국 불가능한 상황을 가정했다. 그리고 그 가정된 상황이 일어나면 너와 이별하겠다. 절대 이별할 수 없다가 되겠지요. 그렇죠? 자, 그 다음 옥으로 연꽃을 새겨이다. 자, 옥으로 연꽃을 새깁니다. 옥으로 연꽃을 새깁니다. 반복. 바회우희 접주하여다. 바위 위에다가 붙입니다. 그 고지 삼동 피것이야. 자, 여기서 삼동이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어떻게 해석하냐면 묶음이라고 해석을 하기도 하고요. 새 묶음. 그 다음에 한겨울이라고 해석을 하기도 해요. 그렇다면 한자가 잘못된 것 아니냐, 이건 전달 과정에서 뭐 잘못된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 둘 중에 하나일 것이다 라고 일반적으로 해석을 합니다. 근데 또 우리한테는 중요하지 않죠. 중요한 건 항상 전체적인 내용을 파악하고 화자가 얘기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이냐, 상황이 무엇이냐를 파악하는 것이 문학 감상에 있어서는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건 여러분들이 크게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냥 옥으로 연꽃을 새기고 그것을 바위 위에다가 붙여 그것이 새 묶음 한겨울에 피어나야만 님과 이별하겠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불가능한 상황을 가정했습니다. 옥으로 연꽃을 새겼는데 그것이 필 리도 없고 그것을 또 바위에다가 심어요. 거기다가 또 한겨울에 새 묶음 피어나요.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절대 너하고 나는 이별 못해. 에이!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무쇠로 튀얼릭을 말하나는, 무쇠로 튀얼릭이라는 것은 여기서 뭐냐면 갑옷입니다. 무쇠로 갑옷을 만들어서, 무쇠로 갑옷을 만들어서 철사로 주름을 박고이다. 철사로 주름을 박습니다. 철사로 주름을 박아요. 그 옷이 다 헐었이야. 그 옷이 다 헐어야만 유덕하신 님과 이별하겠습니다. 그나마 이 전체 내용에서 그나마 가능한 건 요걸 텐데, 무쇠로 갑옷을 만들어서 철사로 주름을 박아서 그 갑옷이 헐어야.
그러니까 무쇠 옷이 절대로 헐지 않는 것은 아니겠죠. 그러나 일대에, 그러니까 한 대에 내가 뭐 여자친구가 나한테 선물을 했는데 내가 뭐 군인으로 사는 기간이 뭐 군 생활하는 게 30년이다. 그럼 30년 만에 무쇠가 다 닳아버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대를 물려 입어야 닳을 수 있지만 어쨌거나 그나마 좀 가능성이 높은 부분이다. 이런 얘기죠. 님하고 헤어지고 싶으면 밤낮 훈련에 나가서 무쇠를 달아버리도록 막 노력을 해야 되겠지요. 그건 뭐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자, 근데 가만히 보니까 첫 번째 부분하고 두 번째 부분은 연꽃이라든가 밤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농경생활하고 조금 관련이 있는 것 같고, 여기는 뭐예요? 군인하고 좀 관련이 있죠. 군인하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각계각층의 노래들이 하나로 모이고, 혹은 요 구조가 유행을 하면서 그 각계각층의 사람들이 자신의 어떤 정서를 요 구조에 맞춰서 부르게 되고, 그것이 합주라 그랬죠. 전체적으로 함께 만들어져서 합쳐져서 노래가 만들어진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자, 내용은 계속 갔고요. 무쇠로 한 소를 지어다가 무쇠로 큰 소를 만들어서 무쇠로 큰 소를 만들어서 철수산, 철수산, 철로 된 나무가 있는 산, 이런 게 있어요? 없죠. 철나무산에다가 놓습니다. 그 소가 철초를 먹어야, 그 소가 철로 된 풀을 먹어야만, 그 소가 철로 된 풀을 먹어야만 유덕하신 님 여헤어지다 님하고 난 이별할 거예요. 자, 이것도 뭐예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무쇠로 소를 만드는 것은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소가 살아 움직이면서, 그리고 또 철나무산이 나는 산 없겠죠. 거기 가서 철로 된 풀을 뜯어먹고 앉아있어. 요거 딱 보니까 불가사리 생각나죠? 불가사리. 우리 옛 전설에 나오는 쇠를 먹어치운다는 불가사리. 그죠? 그거하고 좀 연관이 된 이야기 같습니다만, 어쨌거나 얘도 뭐야, 불가능한 상황을 가정해놓고 절대로 이별할 수 없다는 얘기가 나왔는데, 이제 다음 연으로 넘어가면 굉장히 독특한 게 나왔죠? 이 부분은 어디예요? 구슬이 바위에 떨어진들 구슬이 바위에 떨어진들 끈이야 끊어지겠어요? 천년을 왜 따로 살아간들 왜 따로 살아간들 믿음이야 끝나겠습니까? 어디서 많이 보던 거다? 바로 어디? 서경별곡이죠. 자, 그럼 또 이건 무슨 얘기를 우리에게 전해주는 겁니까? 요 구절 같은 경우는 불가능한 상황을 가정해서 님과 이별할 수 없다는 강한 의지를 드러낸 것이 아니라 영원한 사랑. 자, 그렇게 본다면 영원한 사랑을 얘기하는 요 구절이 여기 왜 갑자기 나왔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요것도 마찬가지. 요 부분이 굉장히 유행을 했었고, 유행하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많이 불려지게 되면서 이곳에 들어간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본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 알겠죠? 이 부분 앞에서 우리가 서경별곡에서 자세히 봤으니까 여기선 간단하게 넘어가겠고요. 자, 그래서 쭉 내용을 살펴보니까 굉장히 쉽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전체 정리 들어가겠습니다. 자, 불가능한 상황을 가정해서 헤어질 수 없음을 강조한다. 어우, 뻔한 얘기. 역설과 반복 잘 드러났었죠. 역설적인 불가능한 상황을 가정하고 그 구절들을 반복시킴으로써 너하고 나는 절대 이별할 수 없어 라는 이야기를 담고 있었다 라는 거 쉽게 정리할 수 있었으리라고 생각합니다.